이 차량은 오직 저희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차차, 에스케이엔카, 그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인 것은 물론 수수료 한 푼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보다 더 경쟁력 있는 중고차 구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볼 건데요. 전기차를 보고 있다면 반드시 구매물 리스트에 올릴 수밖에 없는 차량이죠. 테슬라 브랜드의 모델 쓰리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보시다시피 인기 좋은 흰색 바디인 것으로 보다 더 좋은 비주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스펙과 정보, 가격도 훌륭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이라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 말씀드리는 와중 측면부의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보다 더 자세하게 스펙과 정보, 가격은 물론이며 보험 이력과 추천 요소, 그리고 천천히 한번 디테일하게 상품화 상태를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지금 안내해드리고 있는 차량 테슬라 모델 쓰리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등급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이십 년 이월에 출고된 이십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팔만 천구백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이 차량 단순 교체 한 건 존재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좌측 하단 성능 기록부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조수석 라인 앞쪽 휀다가 단순 교체된 무사고 차량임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추가적으로 보험 이력도 정리해서 보여드리고자 하고 있는데요. 용도 이력 없음 일 인 신조, 내차 피해 두 건에 이백이십만 원 돈이 있습니다. 보험 내용 두 건 중 한 건은 휀다 교체를 하게 될 때 보험 처리했다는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동급 매물 최저가를 준비해본 차량이기도 한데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해당 모델 쓰리 이천구백삼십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일반적으로 모델 쓰리 차량이 매물대가 많은데 이 차량은 확연하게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다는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인기 좋은 흰색 바디인 것은 물론이며 키로수 대비 내부에 대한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시트 상태는 것은 물론 테슬라의 모든 것이 담긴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에 대한 상태도 충분히 준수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그러면 해당 모델 쓰리 차량 디테일하게 상품화 상태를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저희 모니카 유튜브는 포케이 초고화질로 차량에 대한 상태 면밀하게 볼 수 있습니다. 고화질 설정 꼭 해두시고 차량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테슬라 모델 쓰리 차량에 대한 상품화 상태 디테일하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흰색 바디로서 더욱더 좋은 비주얼도 당연히 쌓일 거라 생각을 하고요. 더욱더 깔끔한 상태라는 것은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체크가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라이트, 범퍼, 앞쪽 또한 양호하죠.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비주얼 다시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고 있는데요. 역시나 비주얼의 모델 쓰리 명불허전 그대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널찍한 본넷 부분과 앞 유리창 선텐 상태도 수려한 모습 간직하고 있죠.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도 정말 좋은 차량인 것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겠죠. 바로 줌업해서 디테일하게 상품화 상태를 보여드리고자 하고 있는데 타이어 트레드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미쉐린 프리미어 타이어, 고가의 타이어가 장착됨에 따라 체크해드리고요. 휠 같은 경우 생활기사 조금 있지만 그래도 비주얼적으로도 좋게 다가오기도 하고요.
루프 쪽은 물론 필러 쪽과 유리창과 선텐, 양쪽 도어 부분도 상품화 상태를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깔끔한 상태 그대로 가져갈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측면부에 대해서 문콕이나 생각일 수 없는지 디테일하게 촬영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깔끔한 그 자체 영상을 통해서 체크해 드릴 수 있겠네요. 전체적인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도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도 한번 영상을 통해서 담아드리고자 할게요. 후면부에 대한 비주얼 그리고 상품화 상태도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줌업해서 보여드리게 되면 깔끔한 루프 쪽과 뒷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물론이며 테슬라 엠블럼이 들어가는 중단부와 테일 램프도 멋스럽게 잘 간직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이어서 범퍼 하단 부분과 전체적인 후면부에 대한 비주얼 영상을 통해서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 차량 같은 경우는 전동 트렁크 옵션이 없죠. 하지만 손쉽게 개폐가 가능한 만큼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무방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널찍하고 깔끔한 상태를 갖고 있는 적재함도 zoom up해서 보여드릴게요. 관점을 바꿔서 내부 안쪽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도어 안쪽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보도록 해볼게요. 깔끔한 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물론 zoom up을 해서 보여드리게 되더라도 각 도어에 대한 트립들 너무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죠. 시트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키로수 대비 이 정도 시트 상태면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테슬라 차량들은 착작업이 정말 좋기로 유명하죠. 깔끔한 시트 상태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이 열 도어 안쪽도 관점을 바꿔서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전체적으로 이 열 도어 안쪽도 사실 나무랄 곳이 없죠. 깔끔하고 좋은 모습 그대로 간직하고 있을 것, 그대로 간직하고 있고요. 널찍한 이 열의 공간입니다. 역시나 모델 쓰리 차량은 이 열의 공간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인지라 천천히 보여드리고요. 동시에 시트 상태도 zoom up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나무랄 곳 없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앞쪽에는 송풍구도 있습니다. 이 열에서 쾌적하게 드라이빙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전체적인 모델 쓰리 차량의 일 열에 대한 분위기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간단 명료한 비주얼 가져갈 수 있겠죠. 핸들 상태도 너무 양호하고 좋은 모습입니다. 핸들 리모컨 버튼과 전체적인 핸들에 대한 상태 충분히 깔끔하다라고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이 차량은 루프 글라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엄청난 개방감 일 열과 이 열 가져갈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전차주분께서 블랙박스 그대로 두셨어요. 블랙박스 매립하지 않으셔도 무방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테슬라의 모든 것이 담겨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인데요. 연식과 키로수 대비 디스플레이 창 너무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고요. 차량에 대한 상세 정보와 등급, 추가 옵션, 키로수까지 다 이쪽에서 확인이 가능한 소프트웨어 탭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테슬라 모델들은 다 이 디스플레이 창에서 모든 것이 설정이 가능합니다. 간단 명료한 사이드 미러 접기도 이쪽에서 탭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각종 편의사항 기능들, 옵션들은 물론이며 기어를 후진으로 바꾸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은 물론 공중에서 내 차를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애니메이션까지도 구현이 되기 때문에 후진 시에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옵션 중 하나라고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센터터널 앞쪽에는 멋스러운 패드 쪽이 있고요. 수납 공간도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컵홀더도 양호한 모습 가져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이 차량은 카드키가 두 개가 존재합니다. 중고차 테슬라 매물 같은 경우는 카드키가 한 개밖에 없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량은 키가 두 개 있다는 것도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모델 쓰리 차량이었어요. 그럼 다시 한번 나가서 도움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테슬라 모델 쓰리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고 왔습니다. 흰색 바디로서 더욱더 좋은 비주얼은 물론이며 널찍한 내부 공간, 각종 편의사항 기능들도 테슬라 모델만의 장점이라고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네요. 전기차로서 가장 추천드릴 수 있는 건 역시나 유지비용이죠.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보다는 현저히 낮은 유지비용도 전기차 테슬라 모델 쓰리 차량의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동급 매물 대비 최저가인 것은 당연지사일 거라 생각을 하고요. 해당 차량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지금 상단의 전화번호 계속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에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고자 할게요. 그럼 끝으로 인사드릴게요. 모니카 하승이었습니다.